안녕하십니까. 여기 계신 어르신들보다도 유튜브를 혹시 시청하게 되는 청년층이라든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한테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좀 위주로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서울역 집회에 모스탄 대사가 하신 정말 구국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과연 저보다도 한 이십, 한 오 년 정도 연세가 어리신 분이지만은 그야말로 참 세계적인 유명하신 분이었다는 느낌을 속으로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부정선거 때문에 모스탄 대사가 자기가 공항 입국할 때부터 이상한 총기 위협을 받으면서까지 일주일간 우리나라를 체류하셨는데, 제가 처음에 그 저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때에 부정선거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에 여러 가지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말씀을 많이 하셨겠지만은 월터 미벤이라는 미국의 정치학의 교수가 우리나라의 선거를 분석해서 부정선거 소지가 아주 농후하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정-, 내각의 통계청장을 한 미인이 유경준이란 작자가 자기가 분석을 하니까 구십팔 퍼센트가 부정선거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이 그것뿐만 아니라 우파의 대표 농객인 조갑제 씨, 또 탄핵을 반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유튜브로 면담한 정규재 씨, 또 카이스트 교수 이병태 씨, 이런 머리가 상당히 비상한 아이큐 높은 분들조차도 부정선거 아니다 이렇게 함에 있어서 제가 나름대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많이 접속해 봤는데, 최종적으로 우리가 흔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은 김경재 씨의 그분의 고백을 듣고는 이거는 누가 들어도 통계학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이것은 부정선거 맞다. 벌써 만 오 년 전에 이것이 발표됐는데 아직 우리 국민들 깨어나지 못하고 이제서 젊은 일부 대학교 청년들이 자유대학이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어제도 보니까 자유대학 청년들이 주축이 되어가지고 거기에 탈북자 대표인 이윤택 씨가 무대를 장치를, 무대 장치를 제공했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보수파, 나라를 안보를 걱정하는 그런 정당이 있느냐? 그 정당은 애초부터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아예 육십칠 명이란 그 많은 집단들이 김무성과 같이 반역을 한 그런 연유에서인지 부정선거에 부자를 꺼내지 마라. 그 말을 윤석열 대통령도 당선되고 나서 그런 얘기를 했더랍니다. 그런데 그 양반이 작년도 십이월 삼일 날 계엄할 때는 그런 말을 전혀 안 하고 오히려 계엄 포고문 세 번째에 의과대학 정원을 반대하는 무리들을 빨리 엄단 체포하라 이런 말을 하다가 자기가 불리해지니까 십이월 십이일 날 발표한 선언문에 보니까 이래이래 저래저래 해가지고 선거관리 시스템 문제가 되니까 그걸 점검하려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참 우리나라가 옛날에 저 제가 졸업할 시절이 육십팔 년도, 육십오 년도입니다. 그때 다 아시겠지만은 일이일 공비사태, 김신조 삼십일 명 무리, 청와대 습격 사건, 그건 너무나 잘 아시는데 그 해에 같은 해에 미국 내 정부 수입함 푸에블로함이 납치가 돼서요. 또 거기다가 미 공군 정찰기를 북한 공군기가 격추시키는 바람에 승무원 전원 삼십일 명이, 삼십일 명이 전사를 한 그런 사건이 생겼고요. 그래서 예비군이 설립되고 고등학교와 대학교에 군사교련이 실시되었는데 이런 거를 볼 때에 지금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천십육 년 십이월 그때부터 지금 만 구 년이 되었습니다. 만 구 년도 우리가 얼마나 여기 대한문에 나와가지고 주일마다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면서 이렇게 대국민 호소를 하고 있지만은 변해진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 볼 때 박정희 대통령이 육십일 년도 군사 혁명을 일으켜서 나름대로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시월 유신을 하면서 칠십 년 시월 유신했죠. 그렇게 해서 삼성 개헌으로 해가지고 중화공업을 유치를 했는데 참 제가 여기 저 저기 그 커피 봉사하시는 분 장혜순 여사한테서 책을 한 권 받아 읽어보니까 전혀 모르는 상황이 키스트를 설립을 했는데 그것은 미국 정부의 선사였습니다. 존슨의 선사여, 선사물이었는데 거기에 근무할 인력이 없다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 시절 육이오 전쟁 중에 대학교에서 인재를 뽑아가지고 미국 유학을 보냈는데 국비 유학생인데 그 중에 미국에서 안착하신 분들에게 일일이 베텔 연구소라든가 그런 루트를 통해서 접수한 결과 열여덟 명, 십팔 명, 십팔 명을 선정해서 우리나라에 데려왔는데 그 사람들 봉급은 그야말로 미국에서 있었다면 백 퍼센트를 받을 월급을 여기 와 겨우 삼십 퍼센트밖에 못 받게 됨에도 애국의 열정으로 그분들이 연구를 밤낮이 하다가 그 중에 열여덟 명 중에서 다섯 명이 사망했더라고요. 과로사했더라고요. 아, 그런 상황 정말 보니까 참 우리나라는 똑똑한 몇 안 되는 인재들이 이승만 대통령을 비롯해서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해서 또는 그 박정희 대통령의 억울함을 벗겨준 전두환 대통령 등 이러한 분들이 군사 교육을 과학교를 받았기 때문에 정확한 목표를 세워서 일보 전진 일보 전진 오 개년 목표를 세워가지고 그렇게 전진했고, 또 원자력 연구소는 이승만 대통령 계실 때 오십구 년도에 설치가 설립됐더라고요. 오십구 년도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건국의 초석을 닦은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냥 정치적으로 나라를 세운 것이 아니고 과학 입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인재를 골라가지고, 인재를 골라가지고 선진 유학을 시켰다. 그 결과 그분들이 귀국해서 우리나라의 방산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중화공업 입국에 입지를 다졌다. 뭐 잘 아시겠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군사혁명을 했는데 미국에서는 괜히 정부가 버마 등 동남아에 쿠데타가 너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박정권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거는 군사 쿠데타를 조장한다 하는 그런 비판을 받으셔가지고 일체 그 우리나라가 요구한 원조의 약속을 뚝 뿌리쳤어요. 그 뿌리신 결과 택한 것이 서독에 가서 이렇게 저렇게 여러 가지 경제 원조를 받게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육십오 년도에 한일협정을, 한일 청구권 협정을 타결했는데 그때 팔억 달러, 팔억 달러가 공작권이 된 거죠. 그 당시에 일본의 달러 보유량이 불과 십억 불이었답니다. 팔억 달러의 무상이 역인가 포함되어 나머지 삼억은 정부가 주는 것도 있고 또 나머지는 일본 은행이 이렇게 차관 거의 다 무상이 아니고 차관 빚을 빌려가지고 우리나라의 포항제철이라든가 고속도로라든가 이러한 기반에, 기반을 설치를 해서 현재 우리나라 잘 살고 있는데 지금은 그 팔십칠 년도 헌법이 나쁘다. 물론 그 저 나쁜 조항이 있긴 있겠죠. 그러나 지금 너무 해서 오래됐기 낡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양복을 새 양복을 샀는데 그것이 몇십 년 돼가지고 헛옷이 되고 부식이 돼서 새로 갈아야 됩니까? 근데 지금 개헌하다는 것은 분명한 나쁜 목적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정창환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전자정부 구현한 게 그걸 잠시 제가 이제 실제 현장에서 느낀 거를 말씀드리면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서 이천 년 넘어갈 때에 어, 정부에서 또는 과학계에서 일부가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컴퓨터가 공공공공을 바뀌기 때문에 큰일 난다. 이래가 생각 상당히 그때에 말이 많았어요. 그런 시기를 지내가지고 이천일 년도 삼월달에 전자정부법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때는 아마 이천일 년 삼 같으면은 뭐 저기 김대중 때 말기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하나의 전자문서, 종이 문서를 전자문서로 대체를 하고 또 나름대로 지금까지 종이 문서를 정부기로 보내했는데 별도의 저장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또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가지고 국민들에게 제공을 하거나 그 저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게 되면은 서버만 있으면 무진장 무한적인 공간을 제어할 수 있거든요. 그런 취지를 만든 것이 전자정부입니다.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각종 선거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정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이제 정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다가 시간 제약을 받아가 내려가셨는데, 무조건 전자문서 관계로 얘기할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아시지 않습니까? 선거는 대만식 또는 프랑스식 종이 문서를 해야 된다. 수석도 마찬가지다. 그런데 지금 그와 반대로 전자정부화를 어, 하나 핑계랄까? 뭐 이유로 질들 해가지고 지금 그 중앙선관위에 우리가 서신을 보내야 된다 하는 것은 조금 거리가 멀다 하는 그런 아쉬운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끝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